봄에 해서 드실 수 있는 죽순을 들깨 조금 넣어서 볶음 나물로. 안녕하세요. 이종임 스타일 채널의 이종임입니다. 이제 봄 되면은 왜 죽순 많이 나오잖아요. 요즘에는 죽순을 인터넷이나 마트에서 다 사실 수 있으니까 제철에 또 죽순을 들깨를 넣어서 나물로 해서 드시면 맛있을 것 같아서 한번 오늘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파하고 그리고 들깨가루하고 양념만 있으면 돼요. 이거 반 자르면 너무 길을 것 같아서 3등분 정도 이렇게 하겠습니다. 작은 거는 그냥 자르시면 돼요. 원래 죽순은 이 빗살 무늬를 살려서 썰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이런 무늬로 써시면 되고요. 죽순이 너무 두껍게 썰면 두드러져서 조금 이렇게 얄풋하게 써시는 게 좋더라고요. 이런 정도로. 네. 그래서 꼭 이 무늬가 좀 살려야 그래도 죽순 같은 그런 질감이랑 이렇게 있으니까 꼭 요거 살려서 썰어주세요. 그리고 이제 양념으로 들어가는 거는 다진 마늘은 준비가 되어져 있고요. 여기에 파만 굵으면 반 갈라서 볶을 거니까 아주 곱게 다지시지는 않으셔도요. 이렇게 해서 썰어주시면 됩니다. 파. 죽순을 데치겠습니다. 소금은 작은 스푼으로 하나 정도 넣으셔서 데쳐주시면 됩니다. 네. 예전에는 죽순하면 중국 요리에 쓰느라고 다 통조림으로 된 걸 많이 썼잖아요. 근데 요즘에는 그냥 이렇게 팩에 포장돼서 아주 깨끗하게 잘 나와요. 그래서 그거 사셔서 1분만 이렇게 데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지금 이제 살짝 끓으니까 네, 건져서 네, 찬물에 한번 헹궈 주시면 돼요. 이 죽순은요, 비타민 E가 굉장히 많아서 항산화 작용을 해주잖아요. 노화 예방에도 좋고. 여기에 이제 한번 헹구셔서 네, 물기를 빼셔야 되니까 이거 데치실 때에 오늘 거는 굉장히 그렇게 단단하지 않고 부드러워서 지금 제가 오늘 1분 정도만 데쳤거든요. 그래서 이거 한번 드셔보시고 그 질감에 따라서 너무 단단하면 조금 더 데치시고 이렇게 조절하세요. 지금 마늘하고 요거를 볶을 겁니다. 식용유를 한 스푼 정도 넣어주시고요. 이제 보통 우리가 데쳐서 무치는 나물들은 그냥 다진 파마늘 넣어서 이렇게 양념하잖아요. 근데 이제 이거는 이제 볶는 나물이기 때문에 이 파마늘을 먼저 볶아줘야 훨씬 더 파마늘의 그 향이, 고소한 향이 우러나서 그 향에 이제 죽순을 볶으면 훨씬 죽순이 맛있기 때문에 볶다가 하겠습니다. 네, 우선 파를 먼저 넣어서 이렇게 볶아주시고요. 네, 불은 조금 줄이겠습니다. 네. 파 볶아주시고 여기에 이제 마늘도 넣어서 같이 볶겠습니다. 볶아졌으면 여기에 이제 죽순을 넣어서 볶아주시면 되는데요. 아까 죽순 너무 두껍게 쓸지 말라 그랬어요. 얇게 썰어야 부드럽고 좋아요. 이 죽순을 이렇게 해서 한번 드셔보세요. 그래서 질감이 하나도 단단하지 않아요. 부드러워요. 이런 경우는 많이 안 볶으셔도 됩니다. 이제 여기에 간을 해야 되잖아요. 국간장으로 간을 합니다. 네, 국간장은 작은 걸로 한 2스푼 정도 넣으시면 돼요. 이렇게 해서 간이 들도록 볶은 다음에 들깨가루 넣어주시면 되거든요. 거피는 들깨가루는 제가 2스푼 정도 들어가는데요. 네, 이렇게 해서 1스푼. 네. 이거는 기호에 따라서 들깨가루는 더 넣으실 수도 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이렇게 볶아주시는데, 네, 만약에 이제 죽순이 조금 생각보다 단단하다 그러시면 이렇게 볶음하실 때 물을 한두 스푼 정도 이렇게 넣으셔도 괜찮아요. 이렇게 여기에 한 2스푼 정도만 이렇게 넣어주시면 이 들깨가루가 잘 이렇게 어우러져요. 이렇게 프라이팬에 온도가 있으니까 들깨가루만 넣으면은 이렇게 붙을 수도 있고 그렇잖아요. 그래서 물을 이렇게 한 2스푼 정도만 이렇게 넣어주시면 이렇게 잘 됩니다. 네. 볶아졌으면 불 끄시고 여기에 참기름 한 반 큰술 정도만 이렇게 해서 들어갔고요. 들기름 좋아하시면 들기름 넣으셔도 됩니다. 깨소금도 2작은술 정도 넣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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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이제 봄에 해서 드실 수 있는 죽순을 들깨 조금 넣어서 이제 볶음 나물로 이렇게 이제 완성을 해봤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요리도 스타일도 이종임처럼 이종임 스타일 채널이었습니다. 좋아요, 구독도 부탁드리고요. 다음 영상 때까지 건강하세요.